JMS 수요말씀. 하나님은 아시고 성령과 주와 미리 행하셨다. 구약부터 신약, 지금 이 시대까지 하나님은 미리 아시는 고로 항상 우리보다 미리 행하셨다. 우리는 앞으로 행한다고 생각하면서 준비 예비했는데 그날 닥치니 아무런 행하는 일이 없었다. 이 말씀을 듣고 보니 이미 하나님은 행하셨다. 이전에 어떻게 행했나 가만히 생각해보라. 이 일에 해당하는 일을 언제 행했나 보아라. 우리가 몰랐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 못한 것이다. 우리가 알았으면 충분히 많이 했을 텐데 우리가 몰라도 하나님은 그 처지, 환경에서 많이 행하신 것도 있다. 그러나 이때가 행하시는 때라는 것을 알 때는 많이 행하신다. 알고 행해야 하나님이 역사에도 많이 할 수 있지, 모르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고 행해도 많이 못 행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금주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시작할 때 웬만하면 그때 해야. 처음 만났을 때 호기심도 있을 때 밀어붙여야 한다. 소크라테스는 우리보다 밑에 있다. 시대가 벌써 이미 수백 년 앞서 살고 있고 오래전 사람이 얘기한 것을 못 지키면 안 된다. 너 자신을 알라. 자기 파악을 해야 사람 파악도 한다. 그런데 자기 파악을 못한다. 이 말씀하고도 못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다. 하나님도 나 여호와도 어쩔 수 없다. 나는 선포했는데 잊어버리고 못했으면 어쩔 수 없다 하신다. 그러면 점점 동행을 못한다. 초상화는 연필을 뾰족하게 깎아서 그 손보다 조금만 우측으로 그리면 형 인상이 바뀐다. 조금만 달리하면 웃는 얼굴이 되고 조금만 달리하면 인상 쓰는 얼굴이 된다. 그와 같이 정확하게 해야 한다. 새 기둥을 박을 때 정확하게 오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 정확하게 해야 한다. 사람들 가르칠 때 제대로 세밀하게 가르쳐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을 쓰고 할 때, 미리 할 때 그때가 실전이다. 미리부터 하는 것이 있다. 실전 없이 미리부터 하는 것이 정신세계, 영의 세계이다. 그것을 알아야 한다. 미리부터 하는 것.
육신 쓰고 하지 않고 정신세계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행하신다. 그때는 미리부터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영이 되어 터득해야 안다. 성령에 감동되어 행할 때 이때구나 확실히 알고 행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데 거의 모른다. 육신이 후회야 육신 가지고 할 때 아는데 제대로 못한다. 하나님은 미리 언제부터 하시나? 선조 때부터 택해서 선조 때부터 돕기 시작한다. 할아버지를 낳은 아버지부터 도와야 한다. 그 전부터 도와야 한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앙의 자손들이다. 예수님 때부터 구약 때부터 도우셨다. 하나님은 수천 년부터 보시고 미리 조정하시고 미리부터 하신다. 또 하나 있다. 미리부터 한 것. 지금 할 일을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부터 하고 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때부터 조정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미리부터 하시는데 육신을 쓰고 하는 것과 육신 안 쓰고 하나님이 그냥 전달하시면서 행하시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시며 영감을 주신다. 영감 받았어도 안 하면 안 받은 것과 같다. 하나님은 이렇게 미리 행하신다. 감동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도 미리부터 하시는 것이다. 성령님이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미리 말씀하셨는데 안 하면 끝나는 것이다. 믿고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 사람은 생각으로 살아간다. 생각이 끊어지면 안 된다. 내가 속히 오리니 행한 대로 모두 갚아주리라. 내가 너희에게 줄 상이 있노라. 암이나 무서운 생명을 치명적으로 하는 것도 하나님을 찾아서 안 걸리게 해주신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모른다. 자기 영으로 전달받고 알아서 육신이 움직이게 하고 혼으로 전달해서 혼이 육계로 전달해서 알기도 하고 막아준 것이 많다. 열에 한 번씩 부딪히는 것이 있는데 그것만 도와준 것이 아니다. 아예 막아서 우리 앞에 나타나지도 않게 했다. 이번 코로나도 아예부터 지켜주셔서 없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다. 깨닫고 알기 바란다. 지켜주면 이와 같이 없다. 기도는 해도 하나님은 행한 대로 늘 받는다 하시니 우리가 잘해야 한다. 하나님은 미리 하시는데 우리가 행동한 것 말고 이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개인에게 직감, 영감, 성령의 감동으로만 했어도 이미 미리 행하신 일이다. 스스로 조심, 누가 안 시켜도 조심, 누가 안 시켜도 행할 일을 하라. 조심해서 일하라.
하나님이 특별한 기간을 주신 것이다. 민족, 국가, 모든 사람 위해 기도를 해줘야 한다. 성경에 북방에 활 가진 자가 있다란 구절이 있다. 그는 하나님의 보낸 자를 말한다. 말씀을 겨누는 자가 있노라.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있노라. 그 말씀을 선포하면 물방울이 하늘에서 떨어지면 땅을 적시고 말듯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받아 전하면 그 말씀은 말릴 자가 없다. 선포하시면 정령코 이루고 돌아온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를 활 가진 자라고 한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서 행하신 일을 말씀해 주시니 잊지 말고 생활 속에 쓰고 무기 삼고 노성역으로 삼고 사탄을 멸하고 악을 멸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심을 깨닫고 감사하라. 알고 감격하고 미리 행하신 것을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기뻐해야 한다.